네, 오늘은 아파트 경매를 한번 보겠습니다. 에, 사건 번호는 이십이 타경 일공칠공팔팔 서울 구로구 신도림로에 있는 신도림 대림아파트입니다. 일단 대법원 에, 법원 경매 정보지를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 매각 물건 명세서, 현황조사서, 뭐 감정평가서 이 모든 사항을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에, 경매 정보지에 가셔서 에, 서로 비교해 가지고 에, 서, 틀린 점이 있나, 어, 다른 점이 있나 확인도 하시고 에, 그러면서 사건을 검색하시기 바랍니다. 에, 현황 조사서를 한번 보게 되면 네, 지금 현재 에, 부동산 점유 관계는 에, 채무자, 채무자, 어, 채무자인 소유자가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에, 감정평가서를 보게 되면 이 감정평가 시점을 잘 보셔야 됩니다. 시점이 이십이 년 오월 이십삼 일, 일 년 전에 조사를 한 거기 때문에 일 년 전에 에, 그 아파트 매매 단가를 감정을 한 것입니다. 뭐 이 아파트라 큰 별다른 사항은 없어요. 그래도 한번 이 내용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쭉 한 번만 정독을 하, 하게 되면 뭐 두 번째, 세 번째 할 때는 뭐 좀 빠릅니다. 뭐 이렇게 감정평가 명세표 한번 보시고요. 일 년 전에 평가를 했기 때문에 십이억 팔천만 원, 에, 그렇게 감정을 했습니다.
위치는 구로역, 구로역 맞은편에, 에, 맞은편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에, 아파트이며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역세권 아파트이고 대단지이고, 그리고 그 천칠백사 호가 이렇게 한쪽으로 되어 있고요. 구조, 내부 구조는 에, 이십, 이십여 년 전 구조이기 때문에 구조가 최근 구조보다는 조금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큰 방이죠. 큰 방, 작은 방, 작은 방. 에, 요쪽이 거실에, 거실의 발코니이기 때문에 아마 요쪽이 남쪽, 요쪽이 동남쪽, 뭐 아니면 동서쪽, 뭐 이렇게 될 거고요. 실제는, 예, 현장 가서 그 방향 정남향인지 동남향인지 동서향인지, 예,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도를 보시게 되면, 예, 신도림동, 구로구의 신도림동은, 예, 서울의 강남구와 같이 구로구에서 굉장히, 에, 고가의 아파트가 많은 지역입니다. 예, 여기가 구로역, 구로역, 신도림역 요 사이에 있는, 예, 경인로죠. 경인로, 그리고 안양천, 천, 그리고 여기 도림천 요 사이에 있는 지역이 신도림동입니다. 여기가 개발이 돼 가지고, 에, 앞에 경인로 주변에, 에, 이쪽으로 그 개발이 거의 다 됐지요. 이게 개발된 지 신도림, 신도림 사 차, 사 차, 에, 신도림 이편한 세상 사 차, 이게 이천 년 초 개발되었기 때문에 이게 이십 년 된 겁니다. 여기 동아파트, 아파트가 조금 삼, 사 년 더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보고 있는 신도림 대림 이편한 세상 이 차 아파트, 이것은 이십일 년도에 입주했기 때문에 이십이 년, 이십이 년 된 아파트이고, 여기 신미림 초등학교, 이쪽 신도림 중학교, 예, 신도림 초등학교, 그리고 이쪽에 에, 도림천역 있죠. 하여간 두 개의 역세권과 그리고 안양천, 에, 안양천에 걷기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뭐 교통이나 에, 초등학교, 중학교, 학군이나 에, 그리고 안양천이 끼어 있기 때문에 에, 아주 지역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세하게 보게, 보시게 되면 여기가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사 동, 백오 동이죠. 이쪽이 남쪽입니다. 남쪽. 요게 동남, 동남이죠. 동남. 이쪽이 동쪽이죠. 남, 약자 동. 동쪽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동, 정동 방향은 아닌데, 에, 그래도 동쪽이죠. 요게 동남쪽이, 동남쪽이고, 동남쪽이고, 아, 요게 남, 네, 남서 방향이라 있네요. 남서 방향. 아마 요쪽 같아요. 요쪽. 남서 방향. 네, 요, 요게 백이 동, 일 동, 요게 백일 동, 요게 백이 동. 네, 요쪽 방향 같습니다. 네, 현장 가서 다시 한번 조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정보지를 보게, 보시게 되면 감정가가 십이억 팔천, 요게 이십이 년 오월에 감정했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평, 최저가는 이번에 이 차, 이 차, 이 차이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에 십억 이천오백, 입찰 보증금은 일억 이백오십육만 원입니다.
입찰 기일은 유월 칠일, 이제 한 일주일 조금 더 남았죠. 유월 칠일 딱 일주일 남았습니다. 뭐 요렇게 평가를 하였고, 뭐 구분 건물이고 요렇게 소재를 하고 있다는 거, 요거를 좀 한번 읽어보시고, 예, 아까 임차인이 없다고 그랬죠. 채권자인 소유자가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등, 등기부 현황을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이천이 년 일월 십육일 예, 입주한 거죠. 그 다음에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십삼 년 오월 십일 삼성생명보험 근저당권입니다. 채권액이 삼억 이천사백. 뭐 최근에 빌렸네요. 한 입주하고 십 년이 넘어서 빌렸기 때문에, 어, 사업을 하다 하려고 빌린 것 같습니다. 에, 그리고 갑자기 많이 돈을 많이 빌립니다. 한 달 뒤, 한 달 뒤 십억. 이거는 질권이기 때문에. 그리고 가압류가 들어옵니다. 캐피탈. 캐피탈에 이천만 원. 그 다음에 개인에게 뭐 건강보험, 뭐 카드사, 뭐 개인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오죠. 일단은 기본적인 것은 파악을 하셨고요. 에, 그러면 요 아파트는 실거래가를 보시, 보셔야 됩니다. 실거래가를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에, 실거래가를 보시게 되면 이십이 년 한 오월, 유월, 예, 요때 보시면 십이억 삼천, 십이억 삼천, 어, 싸게는 십억 칠천. 여기가 일 차하고 이 차가 같이 합쳐져 있기 때문에, 에, 일 차가 이 차보다 이 년 빨리 입주를 했어요. 그래서 일 차 아파트가 이 차보다 가격이 쌉니다. 한 일억 이상이 싸요. 아마 요 하한가는, 하한가 십억 육천에 대한 하한가는, 에, 이 차일 수도 있어요. 이 차, 일 차와 이 차를 구분해서 잘 보셔야 됩니다. 뭐 부동산에 가시면 일 차인가 이 차 이걸 구분해서 알려주시니까, 지금 백이동은 이 차입니다.
이 차이고, 에, 요 거래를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에 십이억 뭐 전후로 찍다가 거래가 없었죠. 이십삼 년 한 육 개월 이상 거래를 안 하다가, 에, 최근에 올해 들어서 이월 달, 삼월 달 해서 십억을 찍었네요. 십억 거래. 에, 서로 그 동위치라든가 이런 거를 보면서 좀 따져봐야 되거든요. 그 위치에 따라서 한 오천만 원 정도 그 실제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에, 사월 달에, 사월 달에 거래가, 에, 최저 실거래가가 구억, 뭐 최고 실거래가는 십억 근처인 구억 팔천 뭐 이렇게 됐습니다. 아마 구억은 일 차 아파트일 겁니다. 오백 동, 오백 번지가 일 차입니다. 그리고 구억 팔천 찍은 거는 아마 그 동을 조사해 보시면 아마 이 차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봄에, 봄에, 봄에 그 최저가로 다, 그 거래되다가, 어, 둔촌주공 때문에 그 특례 보금자리가 생겨가지고 그 일시, 예, 반등을 했죠. 현재 반등을 해가지고 실, 지금 현재, 현재 보시게 되면 매매로 나와 있는 거는 십억 오천에서 십삼억 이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는 오억에서 오억 오천, 월세는 삼억에서 구십만 원 뭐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지금이 일시적 반등인지 여기 보시게 되면, 에, 지금 요때 거래되고서, 에, 급매로 거래되고서 그, 그 실제로 매물은 십이억 근처에 와 있죠. 십이억 근처에 와 있습니다. 요 감정평가 당시에 금액에 와 있습니다. 근데 실거래는, 에, 삼월에, 사월에 십억에 거래가 되었죠. 그러면은 그 이번에 이번에 최저가가 십억 이천오백만 원이니까 어, 지금 일시적 반등, 반등인지 에, 진정한 반등인지는 모르지만 에, 최근에 거래가 십억, 십억 언저리에 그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급매가 십억, 십억이죠. 그러면 이번에, 에, 이번에 십억 이천오백에 경매 입찰하는 것이 재미는 없네요. 솔직히 경매는 싸게 살려고 경매를 하는 건데, 에, 급매 가격으로 경매 입찰하는 것은 재미가 없죠. 게다가 그 채권자인 소유자가 살고 있기 때문에 이사비도 감안을 한다면 아마 입찰 가격은 십, 십억 이하, 십억 이하, 최소한, 에, 거래 금액보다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는 돼야지 가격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뭐 유찰 가능성이 높고요. 물론 그 초보자가 아파트 경매는 조금 쉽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뭐 아줌마 부대들이 많이 들어와 가지고, 에, 입찰 가격을 높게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입찰 보증금을 포기하는 그런 경우가 좀 종종 있습니다. 아무튼 깔끔한, 깔끔한 그, 그 권리 관계인데, 이런 경우에 초보자도 많이 들어올 수가 있고 초보자가 쉽게 들어올 수가 있어서 이런 것은, 에, 입찰되는 가격이 사실은 높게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은 그 입찰된, 입찰해서 낙찰된 금액이 높으면 급매가보다도, 급매로 사는 것보다도 메리트가 없는 경우가 종종 많습니다. 어찌 되었든 경매로 입찰해서 낙찰을 받으려면 급매가보다 십 퍼센트 차이가 나면 가장 좋은데, 그 좋은데, 에, 잘못 사는 경우에 급매가와 비슷하게 사는 경우가 조금 종종 있습니다. 하여간 이번에는 입찰 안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에, 이번에 유찰이 될 건지, 에, 누가, 누가 눈먼, 눈먼 경매 투자가가 낙찰을 받아갈 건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반등하는 것이 에, 실질적 반등인지, 에, 진정한 반등인지, 아니면 일시적 반등을 하고 가을에 그 특례 보금자리 대출 금액이 에, 지정되어 있죠. 그게 모두 소진이 되면 다시 하락으로 전개되는지, 또 미국이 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는데 미국이 금리를 에, 유지 또는 금리를 내리게 되면서, 물론 경제가 나빠지니까 금리를 내립니다. 그러면서 침체가 와서 다시 하락으로 갈 건지, 에, 좀 아파트 어렵습니다. 아파트가 어려운 게 아니고 경제가 어렵습니다. 곰곰이 생각하셔서 에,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